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음, 오늘은 원종 카틀레아 어, 실생 실생한 아이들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퍼프라타 알바입니다. 퍼프라타 알바. 요거는 국내 육종한 건 아니고요. 이거는 대만 쪽에서 들어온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카틀레아 퍼프라타 알바입니다. 이건 칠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게 신화가 올해 나온 아이네요. 어, 개화하기까지 한 이 년가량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음, 농장에서 얘기하시더라고요. 다음은 노빌리어 티포입니다. 노빌리어 티포. 요거는 좀 전에 소개시켜드린 아이보다 좀 더 일찍 그 입고된 아이로 알고 있거든요. 노빌리어 티포입니다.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육만 원입니다. 다음은 노빌리어 알바입니다. 아, 워크리안 알바. 워크리안 알바. 이렇게 부작이 된 아이예요. 이거는 좀 오래된 그런 개체입니다. 워크리아나 알바. 어, 요게 묘를 두 촉을 붙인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쪽으로도 신화가 나가고 있고요. 이쪽으로도 나가고 있거든요. 두 촉을 붙여 놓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워크리아나 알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건 칠만 원입니다. 다음은 링미웨이입니다. 링미웨이. 요 링미웨이는 음, 벌브가 세 벌브 있네요. 링미웨이. 음, 이것도 아직 꽃이 보이진 않네요. 어, 이제 신화가 나와서 요게 나중에 이제 벌브로 커지는 거거든요. 링미웨이. 요 링미웨이는 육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아필럼입니다. 아필럼. 요거 세일해 드릴게요. 어, 지금 요 아래는 묵은지들 올해 꽃폈던 아이들이고요. 지금 이쪽에 신화가 다섯 벌브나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필럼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덴드로비움 아트 비올라 체움이거든요. 요 꽃대에 지금 한 대 올라왔네요. 아트 비올라 체움.
어, 여기도 한데 꽃대 안쪽에서 보이네요. 어, 요게 신화가 나오면서 그 벌브 끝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벌브 엄청 많죠. 지금 요 아이도 꽃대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벌브씨가 엄청납니다. 덴드로비움, 아테비올라 체움, 벌브수가 이십 벌브 이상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거 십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 다음은 그 라메리타인데요. 이게 꽃이 폈었는데 제가 발견을 못 해가지고 이제 한 송이 남았네요. 라메리타. 향이 기가 막힌 아이죠. 라메리타. 이거 촉은 현재 세 촉이거든요. 세 촉. 어, 뒤에도 한 촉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라메리타. 이게 아카시아 향이 나는데 이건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쭉 그런 향이 나더라고요. 요거 세일해 드릴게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라메리타. 다음은 그 타이완킹 티포거든요. 이 아이는 타이완킹 티포인데, 음, 지금 보면 아래쪽에 여기도 신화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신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지금 현재 두 군데서 나오고 있고요. 이게 워낙 오래, 오래된 개체라서, 어, 입장이 좀 깔끔하진 않아요. 이게 제일 진한, 어, 타이완킹 티포입니다. 거의 빨강에 가까운 아이거든요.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에 요거는 라임 그린이라고 제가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꽃사진은 제가 첨부해 드릴게요. 이건 아주 향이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신화가 요 아래에서도 하나 나왔고요. 요것도 올해 신화거든요. 라임 그린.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요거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다음은 마리송입니다. 마리송인데 현재 꽃은 없고요. 완전 마리송 특입니다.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고요. 어, 지금 꽃 신화가 이렇게 두 벌브 뭐 이 정도씩 나오는 완전 묵은둥이거든요. 요거는 세일을 해드릴게요. 이만 원씩입니다. 마리송입니다. 아주 향도 좋고 꽃도 예쁜 그런 아이죠. 요새 꽃대에 물려있는 아이가 나오기는 하는데 대략 요 가격이나 요 가격 미만에서 판매되고 있긴 한데 벌브가 좀 작죠. 요거는 꽃은 없긴 한데 완전 묵은둥입니다.
이만 원씩 세일해 드릴게요. 다음은, 어, 하우에라요. 하우에라. 꽃대 세 대짜리 있습니다. 하우에라 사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합니다. 하우에라입니다. 요거는 빨간 꽃이고요. 향은 없습니다. 다음은 세단 페다니아. 세단 페다니아인데 현재 꽃대는 두 대 올라와 있습니다. 핑크색 꽃이죠. 세, 세단 페다니아. 어, 지난번 거보다는 약간 벌브가 작아서 요건 세일해 드릴게요. 세단 페다니아 이거 사만 원 세일하겠습니다. 다음은 덴시플로럼인데요. 왕묵은 등이거든요. 엄청 오래 묵었는데 요 굉장히 이렇게 오래 묵으면 이렇게 한 대가 꽃이 현재 달렸고, 그래서 꽃이 엄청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 엄청나죠? 몇 송이가 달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묵고 또 몸은 큰데 꽃송이는 한 개 달리고 이래서 꽃, 꽃 알이 진짜 많이 달린 것 같아요. 덴시플로럼 토분작이고요. 팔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 한 송이만으로도 굉장히, 근데 이렇게 묵으면 확실히 꽃도 오래 가긴 하는 것 같아요. 어, 어린 애기한테서 나오는 꽃보다는 확실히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덴시플로럼 팔만 원 동일상품 발송합니다. 다음은 레인보우 킹입니다. 어, 이게 핀 시기가 좀 되기도 했고 이렇게 조금 연한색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요것처럼 좀 진한 노란색을 띠면서 나오기도 하고, 이게 실생이라서 개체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거든요. 꽃대 두 대 있는 아이들 발송해 드릴게요. 레인보우 킹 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는 약간 귤향이 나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귤향. 다음은 어, 이게 프리티 있는 곳에서 나오기는 한 건데요. 어, 프리티보다 약간 조금씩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프리티랑은. 어, 끝에 라인이 이렇게 조금씩 찍혀 있고요. 꽃 화형도 약간 다른 것 같고 립 부분이 굉장히 진합니다. 요거 흰색 무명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이거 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트리슈어입니다. 트리슈어 만 팔천 원입니다. 이 트리슈어도 실생이라서 음, 대부분 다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요. 트리슈어가 대부분 이런 꽃인데 요거는 굉장히 연한 트리슈어가 하나가 나왔어요. 립 부분도 조금 다르죠.
요거 느낌이 아주 달라요. 어, 트리시오 만 팔천 원이고요. 요 트리시오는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이거 만 팔천 원입니다. 아주, 아주 느낌이 조금 달라요. 이거는 트리시오. 꽃도 이쪽 거보다는 조금 작고 색감도 엄청 연하고요. 립 부분도 좀 다르고 색감이 조금 다르죠. 트리시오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은 <coughs> 파피오인데요. 꽃이 진 아이가 있어서 요거 하나 세일해 드릴게요. 파피오. 이거 노란색인데 굉장히 큰 꽃이 피는 파피오거든요. 지금 현재 세 촉이네요. <coughs> 요거 이만 원에 세일해 드릴게요. <coughs> 다음은 대만 향란입니다. 이런 꽃이 피, 이런 꽃이 피는 거거든요. 대만 향란, 향란. 잎도 예쁘죠? 동글동글하니 촉은 세 촉 이렇게 정도 되네요. 대만 향란 이만 오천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대명석곡 중에서 무늬가 들어간 아이를 단정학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단정학. 신화가 나올 때 이런 무늬가 나옵니다. 단정학 만원입니다. 단정학 만원이요. 다음은 박지란인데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그 코코넛에 심은 박지란이나요. 요 박지란은 알시콘이라는 박지란이거든요. 요 알시콘의 특징은 이게, 이게 영양잎이거든요. 이게 영양잎이고, 어, 요 알시콘 박지란의 특징은, 음, 요 부분이 있죠. 여기 요 부분만 다치지 않으면 얘가 다쳐도 상관은 없어요. 얘가 부러져도 상관없고, 요 안에 이렇게 싹이 나오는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되고요. 네, 알시콘. 요 알시콘은 사만 오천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박지란이에요. 박지란 중에서 베이치라는 아이거든요. 요거 베이치는 어, 사슴뿔 박지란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거든요. 어, 뿔이 어, 잎이 이렇게 생겼다 그래서 사슴뿔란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요 베이치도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다는 그런 아이고요. 요거는 어, 은색 펄감이 이렇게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베이치, 박지란 베이치입니다. 이거 칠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덴파레 꽃진 아이 세 개 묶음 세일해 드릴게요. 덴파레. 덴파레는 꽃이 잘 올라오잖아요. 꽃이 진 상품들 세일해 드릴게요. 세 개에 만 원입니다. 덴파레 세 개 만 원입니다.
다음은 덴드로비움 같은 썬레이요. 같은 썬레이. 어, 꽃대 이렇게 있고요. 어, 꽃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이 꽃 보시고 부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썬레이 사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덴드로비움 유니컴. 아주 귀여운 꽃이 피는 아이요. 덴드로비, 아, 벤소니에, 덴드로비움 벤소니에 아주 귀여운 꽃이 피죠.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벤소니에 아주 예뻐요. 근데 요 벤소니에는 꽃이 이렇게 많이 달리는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 벤소니에 이런 꽃입니다. 요거 지금 꽃 세 송이 달렸네요. 그리고 신화 나오고 있고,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어, 소엽 풍란하고 아스코센트룸하고 교배한 아이요. 지금 촉이 네 촉 정도 되거든요. 보-, 벌써 색감이 보이죠? 아, 너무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부작이고요. 사만 오천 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소엽 풍란 하이브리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이게 꽃입니다. 다음은 안나홍인데요. 어, 흰색에 에, 립부분이 핑크색이죠. 세미알바인데 이거는 안나홍은 향도 좋고요. 그렇게 향이 좋은데 개화 기간이 엄청 길은 그런 아이입니다. 어, 이게 수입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자리를, 자리 잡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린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보면, 음, 토분에 분갈이를 했고요. 보면 뿌리가 발달이 엄청 좋죠. 이거는 bark를, 뉴질랜드 bark 거의 중립을 사용해서 분갈이를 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상태로 분갈이가 된 거고요. 여기에 이렇게 난색도 같이 조금씩 섞은 것 같아요. 농장에서 물론 이렇게 하셨고요. 그래서, 어, 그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이렇게 토분에 심어 놓은 요 아이가 아주 상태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bark 중립 정도 쓰시고 난석 쓰시고 해서 뿌리 부분의 통기성을 아주 좋게 해준 그런, 음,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런 식재 방법이라서, 어, 뿌리 발달이 현재 아주 좋은 아이고요. 어, 뿌리 이렇게 좋고 그러면 꽃이 나왔을 때 개화 기간도 길고 향도 좋고 꽃도 크고 그렇거든요. 근데 현재 신화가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안나홍 이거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어, 안나홍 중에서 가장 상태가 좋은 아이인 것 같아요. 안나홍입니다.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